자, 파워로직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파워로직스 제가 22% 지금 반등세가 확실하게 나와줬습니다. 지금 장대 양봉 만들면서 거래량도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는데 제가 여러분들 폭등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폭등 안 나온다고 지금 불평불만 하셨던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제가 여러분들 약속대로 지금 15,000원 구간까지 올라가는 거 확인시켜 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앞으로 이제 저고점 돌파한 시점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제가 확실한 대응 전략 다시 한번 영상으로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파워로직스 잘 들고 계신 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대응 전략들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핵심 포인트 총 3가지로 말씀드릴 텐데 가장 중요한 이 단기 대응 전략, 우리가 지금 홀딩을 해야 되냐 아니면 지금 빨리 팔아야 되냐, 이러한 부분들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전체적인 추세부터 좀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LK99 논란이 가장 크게 발생을 했었던 작년 8월 여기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주가가 급등세를 만들고 나서 순간적으로 주가가 밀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물려 있어요. 지금 21,700원 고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16,000원까지 지금 악성 매물대가 아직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거래량이 지금 과거에 엄청나게 많이 터졌죠. 자, 그런데 지금 반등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사실상 뭐 많이 터졌다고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최근에 나왔던 거에 이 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직 상단에 있는 매물이 충분히 해소가 됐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16,000원 구간까지 가게 되면은 이전에 물려있던 개인들이 어떻겠어요? 매도를 하고 싶겠죠. 그러면은 매도 물량이 나오면은 주가도 당연히 크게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라간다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니라 우리도 일단은 16,000원 근처까지 갔을 때는 좀 팔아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고점 구간을 찍고 내려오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이런 현금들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지만은 16,000원 찍고 나서 계속해서 주가가 빠진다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이 매물 해소 과정이 좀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고점을 딱 찍고 순간적으로 밀렸다가 다시 한번 돌파했다가 또 밀리고 이런 좀 복잡한 과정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이 16,000원 그리고 15,000원 구간쯤은 좀 조심을 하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파워로직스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LK99 관련해서 지금 3월 달에 중요한 이슈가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3월 4일에 지금 이 초전도체 관련된 지금 이 미팅이 지금 미국 물리학회지에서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은 지금 김현탁, 이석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LK99 관련된 저자들의 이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3월 달에 발표가 될 예정이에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PCP 지금 OSOS라고 불리는 지금 우리가 흔히 초전제초 LK99라고 불리는 물질에 대해서 지금 발표를 할 예정이고, 특히나 지금 공중부양 영상 2개와 자석 영상 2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적어도 여러분들 3월달 초에는 다시 한번 LK99에 대한 논란이 크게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선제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인데, 제가 물론 올라가는 건 올라가겠지만은 아직까지 지금 여기에 대한 물량 부담이 조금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 상단에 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일시에 쏟아내면은 어쩔 수 없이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고점 찍고 눌리는 이런 음봉을 굳이 맞을 필요가 없다. 살짝살짝 우리가 매도하면서 재매수하고 이런 유연한 대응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내용들까지 함께 설명을 드렸던 거고, 이러한 내용들 제가 이 파워로직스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조금이나마 빠르게 좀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자, 제가 2월 6일 날 바로 어제죠. 제가 오후장에도 파워로직스 지금 종목 코멘트 말씀드렸는데, 지금 미국 물리학회지에서 지금 3월 4일자로 지금 LK99 관련된 발표 일정이 준비가 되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질제 저점 구간이 11,000원 구간 이탈하지 않고 저가 매수에 유입되면서 버텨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간 이탈하지 않으면은 무조건 홀딩해라. 그리고 여러분들 단기 목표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15,000원 이상으로 무조건 잡겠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들을 220분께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도 계속해서 제 문자 내용 받으시고 홀딩하신 분들 오늘 정말 큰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이죠. 지금도 여러분들 팔지 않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도의 목표가 15,000원 아직 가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파워로직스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러한 대응 문자 장중에 계속해서 받을 수만 있었다라고 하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마다 매도할지 말지 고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까지 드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도 늦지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우리가 주가가 올라갔을 때 확실한 매도 목표가, 이 매도 구간을 잡기 위해서 제가 대응을 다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이 9139-5374로 파워로직스라고 여러분들 종목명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런 매도 포인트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최근까지 혼자 매매하시면서 이렇게 조정 받는 구간, 이렇게 음봉 나오는 구간, 윗꼬리 나오는 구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다 생각하셨던 분들께서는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 파워로직스 다섯 글자만 적어서 그냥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모든 고민들 여러분들 한 방에 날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내용은 제가 맨입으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1월 25일, 제가 지난주에도 여러분들 파워로직스 주가 전망 말씀드리면서 지금 과열 종목 이거 풀리면 바로 쏜다라고 여러분들 기다려달라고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죠. 정말 과열 풀리고 나서 이때부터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구간에서 이탈 안 하고 버티다가 잘 올라갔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고 버티신 분들께서 지금 이 600분께서는 아직도 저랑 같이 함께하고 계신 상황인데, 여러분들 이번에도 좀 영상 시청하시고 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좋아요가 지금 600분 시청하시고 19개밖에 없는데 좀 많이 좀 눌러주셔야지 저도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는 딱 좋아요 여러분들 딱 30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목표 30개만 딱 찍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종목 선물로 하나 드리겠습니다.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선물 드릴 테니까 이번에 좋아요 30개씩만 꼭 부탁드리겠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김에 우리 구독까지 한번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